오늘은 인천 청라 해변공원 캠핑장으로 백패킹을 떠납니다.
와, 집에 돌이 들었나 이 무거워 죽겠쇼.
날아간다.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개인 화로는 사용이 불가능하고 사이트마다 구비되어 있는 지정 화로에서만 장작을 태울 수 있습니다. 저녁 식사로 숯불 삼겹살을 조져줄 생각이기 때문에 미리미리 숯을 만들어 두기로 합니다.
머리부터 발끝까지! 머리부터 발끝까지!
아무래도 숯을 추가해야 될 것 같습니다. 혼술을 할 때는 블루레모네이드와 섞어 마시는 편입니다. 이런 건 통째로 뜯어 먹어주는 게 예의입니다.
별이 다섯 개.
매너타임에 맞춰 취침 준비를 합니다. 이슬에 젖은 텐트를 말리는 동안 아침 식사로 짜파게티를 조져주기로 합니다. 은은하게 퍼져나가는 짜파게티 냄새에 이웃 사이트가 매점에 달려갔을지도 모릅니다.